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강당에는 우리 중학교 삼 학년 일 반 친구들 함께 앉아 있고요. 또 교실에서 우리 채플 듣는 친구들도 한번 유의 깊게 재미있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삼 학년 일 반 친구들 중에 목소리가 가장 큰 친구 혹시 있나요? 가장 목소리가 크고 용기가 있는 친구. 네. 혹시 누, 누구 있을까요? 없으세요? 목소리가 가장 커서 저를 좀 도와줄 수 있는 친구 있으면은 오늘 하루 어, 저와 함께 동반 일 인 매점 이용권을 제가 선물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소리가 가장 큰 친구 없으세요? 네, 그럼 제가 한 명 지목해서 우리 민준이 잠깐 앞으로 나와서 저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앞으로 나와서 여기 마이크 하나만 잡아주세요. 네. <laughs> 여기 서서 우리 민준이가 가장 큰 목소리로 나는 사람입니다를 세 번 좀 크게 소리쳐 주세요. 크게.
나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주세요. 네, 여러분, 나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예를 들면은 제가 여러분에게 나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세요? 네. 이 말을 해야 되는 저는 어떨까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영화, 영화의 엘리펀트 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르는 영화고 천구백팔십 년대 개봉이었던 영화인데요. 이 영화는 다발성 신경섬유종증이라는 희귀병을 안고 있던 존 메릭의 이야기입니다. 이 존 메릭은 온몸에 거대한 섬유종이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기형 때문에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당합니다. 이 사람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별명이 뭘까요? 영화에서, 영화 제목에서 알 수 있죠. 네, 코끼리 인간이 이 사람의 별명이었습니다. 이 존 메릭이 어디에 들어가냐면 서커스단에 들어가요. 서커스단에 들어가는데 자기의 의지로 들어간 게 아니고 생김새 때문에 끌려갑니다. 그래가지고 우리에 갇혀서 그 간판에 뭐라고 써붙여져 있냐면 코끼리 인간이라고 붙여져 있어요. 사람들이 존 메릭을 구경하러 옵니다. 네, 구경하러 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런던의 한 의사가 메릭에게 인간적인 연민과 의학적인 흥미를 느껴서 서커스단에서 구해내서 런던에 있는 자기 병원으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에게 말도 가르쳐주고 대화합니다. 소리가 안 나오네요. 네.
Eight.
No. John, that's very good. Say John Merrick.
Merrick. Hello, my name is John Merrick. Hello, my name is John Merrick. You can't speak.
네, 이렇게 이야기, 어, 말을 가르쳐주고 이 사람에게 이제 사람으로 생활할 수 있는 어떤 여건들을 조금 마련해줘요. 그러던 사이에 이제 이 코끼리 인간 존 메릭이 병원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런던 상류층들이 그 모이는 사교계에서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이 존 메릭을 보기 위해서, 이 사람하고 대화해보기 위해서, 친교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네, 그래서 존 메릭을 만나봐야지만 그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 인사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해져요. 그래서 존 메릭은 멋있는 양복을 입고 사교계 파티장을 누비면서 마치 자기가 이제 스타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예전에는 이제 서커스단에서 그 우리에 갇혀가지고 구경거리가 됐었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자기를 만나려고 찾아오고 자기와 대화를 나누려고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 내가 스타가 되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느 순간 그가 깨닫습니다. 그가 사람 대접을 받는다고 느꼈던 것이 큰 착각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옛날에 서커스단에 있을 때 철창 속에 갇혀있을 때 구경거리가 되었던 것과 동일하게 지금 역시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구경거리 정도로만 되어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사람으로 대접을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코끼리 인간으로서 구경거리가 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자기가 생활하던 병원에서 뛰쳐나가서 길거리로 나갑니다. 길거리로 나가니까 이 사람이 지나가는 그 길 사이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상하게 생겼잖아요. 무섭게 생겼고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요. 따라옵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돌을 던지고 야유해요. 야유하면서 저리가 없어, 없어져 버려 이런 비난을 합니다. 그때 이 존 메릭, 코끼리 인간이 외치는 소리가 무엇이었냐면 이것입니다. 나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사람인가요? 네. 근데 혹시 여러분이 가끔씩은 나는 남들과 조금 다르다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다르다는 게 긍정적인 의미로 다른 게 아니고 조금 부정적인 의미로 나는 왜 남들과 다를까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나는 다른 친구들처럼 그냥 평범하게 못 지내고 이렇게 좀 따로 지내는 걸까? 왜 나는 저 아이들처럼 잘 어울려서 웃고 떠들지 못하고 홀로 외톨이가 되어 있는 걸까?
왜 나는 저 아이들처럼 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가지면서 살지 못하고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야 하는 걸까? 왜 나는 저 아이들처럼 잘생기고 예쁘고 어, 보기 좋지 않고 왜 이렇게 못생기고 뚱뚱하고 이상한 모습인 걸까? 왜 나는 이럴까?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냥 평범하게, 평범하게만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친구들이 하는 것만큼만 하면서 살고 싶은데 그것조차 안 되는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이었어요. 어, 사 교시에 수업을 듣다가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이 깼는데 선생님이 바뀌어 있고 오 교시가 시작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점심시간을 통째로 잤던 거죠. 네, 점심시간에 깨지도 못하고 통째로 잤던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저의 마음속에 알 수 없는 섭섭함과 수치심이 굉장히 크게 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점심시간에 친구들이 밥을 먹으러 가는데 아무도 저를 깨우지 않고 아무도 저를 찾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갔다가 자기들끼리만 왔던 거예요. 저는 평소에 다른 친구가 자고 있으면 그 친구 깨워가지고 같이 밥 먹으러 가고 했었는데 그 순간 다른 친구들은 저 없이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어울려서 자기들끼리 밥 먹고 자기들끼리 왔고 저는 아무도 찾지 않아줬기 때문에 사 교시에 잠들어서 오 교시에 깨웠던 거죠. 점심을 못 먹어서 싫었던 게 아니고 점심을 못 먹어서 억울하고 섭섭했던 게 아니고 그 긴 점심시간 동안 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았다는 거에 대한 섭섭함이 굉장히 크게 들었습니다. 왜 나는 남들만큼 안 되는 걸까? 자존감이 떨어지고 외롭고 힘들고 현실이 싫어지고 짜증이 났습니다. 친구들이 부러웠어요. 자기들끼리 어울려 다니는 친구들, 자기들끼리 웃고 떠드는 친구들. 물론 저도 친구가 없었던 것은 아닌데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 아무리 친구가 많아도. 자기들끼리 웃고 떠드는 친구들 틈에 껴있지 못할 때 왜 나는 저들, 저들과 어울리지 못할까 생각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들끼리 막 속닥속닥거리면서 귓속말을 주고받을 때 왜 나에게는 말해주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이야기할까 속상했던 적이 있습니다. 주말에 자기들끼리 시내 나가서 뭐 피씨방을 갔다 왔다 뭐 한다 할 때 왜 나에게는 연락 한번 하지 않았을까, 그 친구들이. 그런 것 때문에 화가 났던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경험 한 번쯤은 있지 않으세요? 소외된 것처럼 느껴지는, 그 남들 다 하는데 나는 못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뒤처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무너진 자존감으로 인해서 또 하나의 존 메릭이 되어서 세상을 향해 이렇게 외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도 사람이야. 나도 사람이야. 나도 너네와 똑같은 친구고 나도 껴줘. 나도 너희들의 세상에 같이 껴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와중에 이 말에 담겨있는 진실된 의미는 무엇이냐면, 제발 나의 가치를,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고 내가 얼마나 너희에게 필요한 사람인지 나의 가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두는 비단 학생 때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기 위하여서, 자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알리기 위하여서 애씁니다. 학생 때는 성적, 외모, 혹은 가지고 있는 옷, 신발, 브랜드 이런 것들이 나의 가치를 증명해내는 것인 줄 알고 그것을 가지기 위해서 정말 애쓰고 노력합니다. 대학 가서는 토익 성적, 자격증, 학과 성적 등으로 나의 가치를 증명해내야지만 회사에 취직할 수가 있어요. 회사에 가서도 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성과로 실적을 올리는 나의 가치를 입증해내야지만 그 회사에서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나의 가치를 증명해내기 위하여 처절하게 싸우는 그런 사회입니다. 심지어 은퇴를 하고 나서도 사라질까 두려운 나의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또 다른 방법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나의 가치를 증명해내기 위한 노력, 그러니까 한평생 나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입니다. 라고 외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처절하게 남들과 같아지기 위하여. 이미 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하여 나는 사람이다 라고 소리쳐야 하는 인생이 너무 피곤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라도 소리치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쳐다봐주지 않고 아무도 나를 신경 써주지 않고 무시하고 없는 사람 취급하는 인생이 참 서글퍼집니다. 점심시간에 통째로 날려버렸던 그 학창시절의 저의 마음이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내가 친구들에게 가서 먼저 말 걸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신경 써주지 않고 아무도 나를 그냥 없는 사람 취급하는 게 너무 섭섭하고 싫었던 것 같습니다. 하물며 나는 사람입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수치스럽고 비참할 것인데, 오늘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한 사람은 그것보다 더욱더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상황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한센씨 병이라고 불리어야 하는, 네, 성경에서는 문둥병 혹은 나환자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예전의 번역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걸 한센씨 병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 설교 시간에는 성경 용어 그대로 문둥병 혹은 나환자병이라는 용어를 잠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이 한센씨병, 문둥병이 걸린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그래서 옛날 그 옛날에 유대인 사회에서는 어떤 문화가 있었냐면요, 이 문둥병을 가진 사람은 자기가 나타날 때마다 뭐라고 소리쳐야 됐냐면 여기에 적혀 있는 것, 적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렇게 소리쳐야 했습니다. 나는 문둥병자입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더럽다는 얘기죠. 이거를 그냥 작게 소리치면 되는 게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나는 문둥병자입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문둥병자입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문둥병자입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소리치며 다녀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리치며 다녀야 하는, 내가 더럽다고, 내가 병 걸렸다고, 나를 피하라고 소리치며 다녀야 했던 이 한센씨 병을 가진 당사자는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을까요? 자신을 사람이라고조차 말, 말하지 못하고 남들과 당당하게 어울리지 못하고 자신을 자기 입으로 병자라고 소리치면서 나를 피해 떠나라고 말해야 하는 이 사람의 얼마, 마음은 얼마나 가슴 아팠을까요? 얼마나 자존감이 떨어지고 얼마나 자기 자신이 싫어지고 역설적으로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 존재 가치를 인정받고 싶었을까요? 성경책 마태복음 팔 장 일 절 이 절을 쉬운 버전으로 번역한 책입니다. 무리의 환호 소리가 아직도 귀에 쟁쟁한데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다. 그때 한 나병 환자가 다가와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했다. 주님, 원하시면 제 몸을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이 성경절에는 다 설명할 수 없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의 환호 소리에 둘러싸여 있을 때였다는 상황입니다. 자, 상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 계시고 수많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한센씨 병을 가진 나병 환자가 걸어올 때 그 사람은 뭐라고 소리쳐야 된다고요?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문둥병자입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이 소리 치면서 예수님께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멀리서 들려오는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모여있던 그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은 더럽고 저 사람은 존재 가치가 없고 저 사람은 피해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피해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을 언짢게 생각합니다. 손가락질하고 네, 불편해합니다.
한센씨 병을 가진 이 사람은 지금 이 자리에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모두가 싫어하고 경멸하고 무시하고 더러워하는 그런 사람으로 온 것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와서 자기 몸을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며 말씀하셨다. 내가 원한다. 깨끗하게 되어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 한센씨 병을 가진 그 사람을 향해서 피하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경멸하면서 흩어지면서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을 때 오직 단 한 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그 사람을 사람으로 대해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 사람을 만지시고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한센씨병을 가진 이 사람이 자신의 병을 치료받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큰, 더 의미 있는 일은 무엇이냐면 그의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알아주는 것이었습니다. 한센씨병을 가진 부정하고 더러운 환자가 아니라 사람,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해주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한센씨병을 가진 사람을 그렇게 대하셨던 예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를 똑같이 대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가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저 한 사람의 가치를 우리가 가진 재능과 능력과 돈과 힘으로 따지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내 존재 자체를 가치 있게 여기시면서 내가 나는 사람입니다라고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나를 사람으로 대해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존중해주고 사랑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존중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나를 편안하게 하고 나를 위로해 주는지 모릅니다. 학창시절에 제가 공부 욕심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시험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 저희 친척들, 제 친구들까지 모두가 저를 공부를 잘하는 아이로 인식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런 제가 시험 기간에 느끼는 부담감은 어떠할까요, 여러분?
저는 제 존재가, 저는 그냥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제 존재 가치가 공부 잘하는 애라는 인식에서 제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 했어요. 그래가지고 시험 기간만 되면 스트레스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내가 이번에 시험을 또 잘 봐야 되는데, 그래야지 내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데, 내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기대하는 가치를 내가 그대로 인정시켜주고 만족시켜줘야 되는데 라는 부담감이 저를 엄청나게 짓눌렀습니다. 시험 기간이 너무 괴롭고 힘들었어요. 하루는 시험 기간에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스트레스성 장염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고등학교도, 고등학교 나이에 대장내시경까지 해봤습니다. 네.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부담돼가지고 나 자체를 있는 그대로가 아니고 공부 잘하는 애로 인식시키기 위하여서 내 가치를 인정받기 위한 것이 스트레스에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치를 인증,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예수님은 그 사람 한 명의 가치를 충분히 인정해주고 존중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센씨병을 가진 사람을 모욕과 멸시를 가지고 더러운 것으로 바라보신 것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 대해주셨던 것처럼 저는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Elephant Man 존 메릭을 만나셨다면 그 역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으시고 구경거리로 삼지 않으시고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주셨을 것이라는 사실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앞에서만큼은 나는 사람입니다 라고 소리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지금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 바라보시고 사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조금 유별나게 생겼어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유별나게 보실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그냥 사람으로 봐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공부를 못해요. 예수님께서 나를 공부 못하는 사람으로 보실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나를 그냥 사람으로 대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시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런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마음의 평안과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적어도 예수님만큼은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더라도, 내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나를 존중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채플을 마치면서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환경으로, 또 어떤 가정 형편으로, 또 어떤 교우 관계로 힘들어하고 있을지라도 그 모습 그대로 나를 바라봐 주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엘리펀트맨, 엘리펀트맨 영화에서 존 메릭이 그 자기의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낭독했던 성경절이 하나 있는데 그 성경절 하나를 읽어드리면서 오늘 채플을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 애썼던 존 메릭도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참된 평안과 참된 안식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영남삼육 중고등학교 모든 학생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 지쳤다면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나아가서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으로 사랑받고 존중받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있는 그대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도 있는 그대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